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미국 시장 다 먹을 이 주식 넘사벽 전 세계 최고입니다. 결국 이십 배 오를 겁니다. 앞으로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장악할 수 있는 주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산업에 대한 총정리를 해서 제가 리포트로 만들어 놨습니다. 해당 리포트에는 올해 하반기에 나올 수 있는 시장의 핵심적인 이슈와 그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자세하게 정리를 해놓은 리포트고요. 해당 리포트는 이십 페이지가량으로 시청자분들께서 편하게 읽으실 수 있을 만한 분량으로 제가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시청자분들께서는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하반기 투자를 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해당 리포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면은 그 방법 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미국 시장을 다 먹은 이 주식이 뭔지, 그리고 앞으로 엄청난 고성장이 기대되는 산업의 수혜주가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일단 중국에 대한 이슈들을 먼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중국에서 통계자료 검색이나 사진 촬영까지 단속 대상이 될 수 있는 고강도 반간첩법이 발효가 됩니다. 국가안보 및 이익이라는 아주 모호한 기준과 중국 당국의 자의적 법 집행 가능성 때문에 외국인의 중국 내 활동이 크게 위축될 것이다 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중국에 있는 기업가들이나 주재원, 유학생 등 중국 내 외국인들이 이 비밀을 넘기려는 의도가 전혀 없다고 하더라도 중국 내 정보나 통계 등을 검색하고 저장만 해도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반간첩법이 발효가 됩니다. 미국 국가방첩안보센터는 스파이 행위 구성 요건이 모호하여 정상적 경영활동도 범죄 행위로 바뀔 가능성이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중국에서 상당히 위협적인 법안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번에 중국이 이를 갈았죠. 팔월 달부터 반도체 생산에 꼭 필요한 핵심 광물인 갈륨과 게르마늄 등의 수출을 통제할 예정입니다. 이 갈륨과 게르마늄이 어디에 쓰이냐? 컴퓨터 칩이나 태양광 패널이나 레이저 같은 다양한 전자제품 생산에 사용이 됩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중국이 갖고 있는 점유율이 상당히 높은데 중국에서 갈륨과 게르마늄 그리고 이들의 화합물을 수출한다고 하면은 상무부의 허가가 필요하고요. 만약에 해당 수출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누구한테 파냐? 해외 구매자에 대한 자세한 보고가 필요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은 중국이 만약에 미국을 견제해서 미국에 있는 어떠한 기업이 해외 구매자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허가가 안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블룸버그 뉴스는 첨단 기술 개발을 둘러싼 지정학적 긴장을 고조시킬 것이다 라고 현재 시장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원래 옐런 장관이 중국을 방문하기로 했죠. 다가오는 육 일에서 구 일에 중국을 방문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방문하기 전에 이러한 문제를 터뜨립니다. 팔월 때부터 반도체 핵심 원자재인 갈륨과 게르마늄 수출을 통제하겠다라는 거를 오기 며칠 전, 이틀에서 삼 일 전에 터뜨려 버립니다. 이게 지난달 바이든 대통령이 시진핑 국가주석을 독재자라고 칭했죠. 그리고 중국이 반발을 하면서 긴장감이 돌았지만 사실 옐런 장관이나 이러한 소통을 통해서 경제 분야에서는 소통을 지속하자라는 의미를 계속해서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옐런 장관이 오기 전에 반도체 핵심 원자재에 대한 통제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번 만남에서 어떠한 식으로 이야기하냐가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중국의 성장을 견제하지만 미국의 물가 안정과 경제 회복 동시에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중국과의 경제 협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평가고요. 실질적으로 중국에 대한 시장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중국을 배제하고 앞으로의 시장의 물가 안정과 경제 회복을 동시에 이루는 것은 쉽지 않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중 고위급 경제 대화에서 바이든 행정부의 디리스킹에 따른 중국의 첨단 기술 규제를 놓고 아주 치열한 신경전을 벌일 것으로 현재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떤 얘기를 할 거냐, 경제 대화에 대해서 예상 의제가 뭐가 있냐 라고 했을 때 대표적으로 지금 그래프에 보이는 것들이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예상 의제입니다. 일단 반도체 수출 규제에 대해서는 미국 측에서는 국가 안보와 관련된 것이라고 이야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성장을 억제하려는 것이다 라고 반박을 할 겁니다. 중국의 마이크론 제재, 정치적 목적으로 미국 기업을 겨냥한다. 중국은 법에 따른 조치일 뿐이다. 결국에 이게 반대로 크로스돼서 서로가 서로를 규제한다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미국의 중국산 제품 고율 관세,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관세 인하를 고려하고 있는 사안이다. 중국은 고율 관세를 폐지해야 세계 경제 회복에 도움이 된다. 즉 아마 원활한 이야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은 이 관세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대화가 오갈 것이고, 반도체 분야에서는 긍정적인 이야기가 오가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시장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반간첩법, 중국 내 미국 기업의 활동 위축 우려, 그다음에 중국은 정상적인 기업 같은 경우에는 활동에 지장이 전혀 없다. 역방향 기준금리 및 위안화 가치 하락, 미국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하여 기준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중국은 중경기 부양을 위해서 기준금리 인하가 필요하다. 뭐 요 정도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있는 내용들을 봤을 때 사실 절대로 물을 수 없는 거는 반도체와 인플레이션밖에 없습니다. 사실 중국의 사정을 보고 인플레이션을 체크해서 금리 인상, 금리 인하를 결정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부분과 반도체 부분을 제외한다고 하면은 나머지는 중국과 미국의 대화를 통해서 해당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지금 당장 주목해야 되는 거는 인플레이션과 반도체 수출에 대해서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쩔 수 없다라고 하더라도 반도체에 대해서는 그 방향성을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지금 미국과 일본과 그리고 중국, 한국과 그리고 대만까지 반도체 치포만 중국을 현재 견제하고 있나요? 그렇지 않죠. 이번에 에이에스엠엘, 네덜란드의 기업이 중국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면서 미국의 대중수출 규제에 동참을 합니다. 이 에이에스엠엘은 지난 이천십구 년도에 최첨단 장비의 수출을 막은 데에 이어서 오는 구월부터는 한 단계 아래 장비에 대해서도 중국 수출을 제한할 예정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네덜란드가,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이 미국에 맞춰서 미국에 상당한 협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에스엠엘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칩의 회로를 새기는데 필요한 노광 장비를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그런데 얘네가 네덜란드 정부의 수출 규제에 관한 성명문을 내고 중국에 대한 장비 수출이 제한될 수 있음을 발표합니다. 즉, 우리는 미국이 어떻게 하든 우리 미, 우리 기업은 중국과 방안에서 토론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아니라 네덜란드 정부가 수출을 규제하겠다고 하면은 우리는 너희들에 대해서 수출이 제한될 수 있다라고 정부와 같은 방향 혹은 정부의 선택에 상당히 잘 따라주고 있는 기업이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 에이에스엠엘에 대한 기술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겠죠. 왜냐? 이 에이에스엠엘의 차세대 극자외선 노광 장비인 High 엔에이 이유브이 파일럿 라인이 본격적으로 가동될 예정입니다. 이게 이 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에 필요한 핵심 장비로 분류가 되는데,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가 글로벌 파운드리 기업 이 부분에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 나노 공정 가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즉, 앞으로 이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들이 이 나노 공정을 한다고 했을 때 에이에스엠엘을 대체할 수 있는 기업이 없고요. 실제로 High 엔에이 이유브이 장비가 차세대 에이아이 시스템과 그리고 고성능 컴퓨팅에 최적화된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칩을 생산하고 개발하는 데 상당히 중요한 장비라는 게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주목해야 되는 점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삼성전자가 이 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티에스엠씨한테 안 되는 거 아니냐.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엔비디아도 그렇고 수많은 기업들과 협력이 되어 있고, 이 이 나노가 에이아이 시스템이나 고성능 컴퓨팅에 최적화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티에스엠씨에 비해서 너무 많이 밀리는 거 아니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엔비디아가 이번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에 에이아이용 지피유 위탁 생산 물량 일부를 의뢰하기 위해서 협의를 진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최첨단 공정인 삼 나노를 기반으로 한 시제품 성능 점증을 비롯해서 이 점 오 디 패키징 등 후공정 기술이 엔비디아가 원하는 수준이면은 수주가 될 수 있다. 즉 너희들이 지금 티에스엠씨가 하는 것처럼 기술력을 보여주면은 우리는 너희들한테 수주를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이 점 오 디 패키징 기술은 이 씨피유와 지피유 등 로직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를 하나의 패키지 안에 넣어서 그 안에서 연산 능력을 끌어올리는 기술을 이 점 오 디 패키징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따른 기술력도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부각을 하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삼성전자가 과연 이 점 오 디 패키징 기술을 상당히 이 엔비디아가 원하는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검증된 게 없기 때문에 당장 대항 수주건이 이뤄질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다만 제이의 파트너로 삼성을 삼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에 대해서 대두가 되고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현재 티에스엠씨에서만 지피유를 생산하는 게 힘들 정도로 삼성전자를 이용해야 될 정도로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이 성장하는 기업들은 시장에서 엄청난 성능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 대표적인 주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특히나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오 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샘플 요청하면서 사실상 선주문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량의 샘플을 요청한 엔비디아에 이어서 고객사 요청이 쏟아지면서 에이치비엠 쓰리 이의 올인 모드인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움직임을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피유, 지피유나 이런 반도체, 칩이나 클라우드 시스템과 메모리 반도체 간의 호환성을 인증하기 위해서는 진행하는 샘플 요청은 발주 전에 필수적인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에 이 안에 들어가는 고대역폭 이 반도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엠디 등이 계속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요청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리 빨라도 올해 연말이나 돼야지 샘플을 받아볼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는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이 고대역폭 메모리가 상당한 기술력을 갖고 있고 상당히 많은 기업들에게 러브콜을 받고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정말 대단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일단 이천십삼 년도에 최초로 고대역폭 메모리 일 세대를 개발을 했고요. 사 년 뒤인 십칠 년도에 에이치비엠 이, 십구 년도, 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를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올해 사월에 세계 최초 십이 단 적층 에이치비엠 쓰리 이십사 기가 개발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 보시면은 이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계속 얘기를 하지만 사실 이 에이치비엠 시장이 D램 시장에 비해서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낮습니다. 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하지만 지피유의 성장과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으로 인해서 연평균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장이 기대가 되고요. 이천삼십일 년도까지는 아마 최대 이십 배까지 성장이 가능한 산업입니다. 물론 그 안에 변동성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겠지만 상당한 성장 전망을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근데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 따라잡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시장 점유율을 보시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십 퍼센트, 삼성전자는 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D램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서고 있는 거 맞지만 에이치비엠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을 앞서진 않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D램 제조사 중에서 에이치비엠 쓰리를 유일하게 양산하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비엠 쓰리를 유일하게 양산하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오십삼 퍼센트, 삼성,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 퍼센트로 오십 대 사십에서 오십삼 대 삼십팔로 점유율이 점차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로 변동이 나올 것으로 현재 시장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D램 규격인 디디알 파이브에서도 삼성전자보다도 우위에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삼성보다 인텔 호환성 검증을 들어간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움직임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파운드리 분야에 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성장이 기대되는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반도체 관련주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종목을 두 개 준비해 왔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에이디테크놀로지입니다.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 협력 업체고요. 설계자산 업체 시놉시스와 함께 아이피 오이엠 파트너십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에이아이 및 자율주행 반도체 같은 선단 공정이 필요한 주문형 반도체 개발에서 아이피 솔루션의 경쟁력 강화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현재 비교적 낮은 가격에 있는 에이디테크놀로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은 시그네틱스입니다. 자, 시그네틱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십 년 이상 거래한 게 바로 시그네틱스고요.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 초격차 기술 확보를 위한 새로운 융복합 패키지 기술 개발에 따른 수혜를 받는 기업이 시그네틱스입니다. 앞으로 후공정 패키징에 대한 기업들에 대한 가치가 재평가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시그네틱스를, 그리고 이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 쪽에서는 에이디 테크놀루션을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실 필요가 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나 에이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부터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앞으로 시장에서 중요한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알겠다. 내가 오늘 시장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에이디 테크놀로지 중요한 거 알겠고 시그네틱스 중요한 거 알겠는데 이거 말고도 아까 말했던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뭐 폐배터리, 시장에서 핵심이 될 수 있는 이슈들, 이거 왜 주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나는 꼭 알고 싶다, 리포트를 확인해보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리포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있을 겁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오에스 똑같이 이용하시면 되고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다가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 누르시면 되시고요. 설치가 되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니 또 이거 설치 후에 이용할 때 개인정보, 전화번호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광고 전화 같은 거 엄청 오는 거 아니냐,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은 전화번호와 같은 개인정보를 적는 란을 제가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즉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이용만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플리케이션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컨텐츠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클릭해 주시고요. 네, 여기 공지사항 세 번째에 있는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섹터 총정리라고 적혀있는 공지사항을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은 하단부에 김용민 대표가 직접 만든 시장주도 미래산업 피디에프 파일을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보셔야 되는 내용들부터 하셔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들까지 자세하게 정리해 놓은 리포트이기 때문에 꼭 다운로드 받길 바라겠고요. 이 밖에도 김용민 대표가 직접 매일매일 종목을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급등 추천주, 그 다음에 시장 삼십 분 전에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시장에 대한 내용들부터 그에 따른 관련주들까지 제가 직접 정리해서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업로드를 해드립니다. 꼭 한 번씩 읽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이 밖에도 시장에서 매일매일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 나왔는지 모르시는 투자자분들 많거든요. 왜 급등했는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자세하게 정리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께서 꼭 이용하실 수 있는 내용들부터 여러분들 도움이 되는 내용들 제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용해 보시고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인 만큼 꼭 다운로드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여러분들 영화, 영상 종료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